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강의는요, 문명환 강사님의 사업자가 알아야 할 지원금, 사장님의 돈을 지켜드립니다 인데요. 오늘은 그 전체 강의 중에서 코로나19 지원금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부의 다양한 지원금 제도가 있어요. 우리 자영업자분들 지금 힘드시죠? 그 지원금들 내가 가만히 있다고 주는 거 아니거든요. 내가 요구하고 챙겨야 됩니다. 지금 가장 문제되는 게 코로나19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자영업자분들이 힘드신데, 그래서 지금 자영업자들에게 코로나19 지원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받으셨나요? 네, 꼭 챙겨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 강의 들으셔서 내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꼭 보시고 챙기시기 바랍니다.
인클.
네, 사업자가 알아야 할 지원금 마지막 강의를 진행하게 된 문명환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코로나19가 요즘 유행이 많잖아요. 그래서 코로나19로 직원들을 쉬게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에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지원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강의이고 이러한 지원금의 내용들을 짧게 설명드리고자 하오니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지원금인데요. 지원 대상은 코로나19로 입원 또는 격리된 자에게 유급휴가를 제공한 사업주한테 지원되는 지원금입니다. 코로나19 같이 사업주의 잘못이 아닌 상태에서 휴가를 부여하게 된다면 원칙은 원래 무급휴가입니다. 즉 직원들이 코로나19에 걸렸으면은 월급이 없이 쉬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단 예외적으로 그렇게 유급으로 휴가를 부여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정부가 휴가 금액의 일부를 보전하는 것이 이 지원금의 내용입니다. 즉 코로나19로 입원 또는 격리된 자에게 유급휴가를 제공한 사업주라면 지원 금액은 개인별 임금 1급 기준으로 지급하며 1일 최대 13만 원의 지원금이 부과됩니다. 이 지원금의 금액 같은 부분들은 정부의 예산에 따라서 조금 바뀌는 부분들이 있으니 지금은 1일 최대 13만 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격리 통지서를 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과세 대상 급여액에서 26일로 나눈 금액으로 산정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코로나19로 입원 격리된 자에게 유급휴가를 부여한 사업주가 해당이 되는 경우 국민연금공단이 관리하게 됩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지사로 팩스 또는 우편 또는 방문 신청을 통해서 지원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격리자가 격리 해제일 이후부터 신청할 수가 있는데 신청 서류는 총 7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급휴가 지원 신청서, 두 번째로는 근로자가 입원 또는 격리된 시설과 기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첫 번째로는 온라인 통해서 받을 수가 있으니 온라인 통해서 검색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격리기간 재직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재직증명서인데 따로 형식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재직증명서를 통해서 근로자가 재직하고 있는지를 표시하시면 됩니다. 즉 재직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상 근로자의 주민등록번호를 표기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유급휴가 부여 및 사용된 확인서입니다. 유급휴가 신청서가 있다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세무사 사무실을 거래하고 있는 사업장 같은 경우는 세무사 사무실을 요청하시면 되는데, 임금을 확인할 수 있는 각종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 원천징수 영수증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일곱 번째로는 사업장 통장 사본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개인 통장, 대표님 통장이 되겠죠. 법인은 법인 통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지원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19 지원금은 원칙적으로는 무급휴가이지만 직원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유급휴가를 부여한 사업주한테 지원되는 지원금입니다. 무급휴가이지만 이런 지원금이 있으니 직원들한테 휴가를 부여할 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점을 참고해서 휴가를 부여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사업주가 알아야 될 지원금에 대해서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명환 강사님의 강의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 전체 강의는 아래 댓글에 링크 달아 나올 테니까요. 꼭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인클은요, 인생2막클래스입니다. 우리 중년들의 모든 고민을 해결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클에 가셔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검색해 보시면 대부분 강의가 있는데요. 만약 없다면 여러분들의 고민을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저희가 그 해당 전문가를 찾아서 강의로 만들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